평안하셨습니까? 지식과 지혜의 여정, 그 깊이를 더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혼란스러운 정보의 홍수 속에서 참된 것과 거짓된 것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지에 대한 영원한 질문을 마주하고자 합니다. 특히 우리의 영혼과 삶의 방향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 신앙의 문제에 있어서 이 분별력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지혜의 원천은 성경 마태복음 7장 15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전하신 이 가르침은 2000년의 세월을 넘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날카로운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본격적인 말씀에 들어가기 앞서 이 지혜의 빛이 더 많은 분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여러분의 작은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 영상이 가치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통해 진리의 말씀을 널리 퍼뜨려 주십시오. 또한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계속될 지혜의 여정에 동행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진리를 찾는 모든 분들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자, 이제 예수님의 말씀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15절에서 20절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로 앞선 구절과의 연결고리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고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이 좁은 길과 넓은 길이라는 두 갈래의 선택지 앞에서 거짓 선지자들의 위험성이 대두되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우리에게 좁은 길의 어려움을 과장하며 넓고 편안해 보이는 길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들은 마치 그 길이 더 자유롭고 더 많은 사람이 가고 있으니 안전하다고 속삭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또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는 황금률을 가르치셨습니다.
이는 단순히 남에게 피해를 주지 말라는 소극적인 윤리를 넘어섭니다. 많은 한국인들에게 익숙한 공자의 가르침, 내가 원하지 않는 바를 남에게 행하지 말라 비교해보면 그 차이가 분명해집니다. 공자의 가르침이 해를 끼치지 않는 것에 중점을 둔다면 예수님의 가르침은 적극적으로 사랑을 실천하고 선을 행하라는 훨씬 더 높은 차원의 요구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 이끄는 삶이며 좁은 길을 걷는 자의 태도입니다. 율법주의나 도덕주의는 종종 책임을 제한하려 합니다. 어디까지가 내 이웃입니까? 라고 물었던 율법사처럼 자신의 의무 범위를 정해놓고 그 안에서만 안전하게 행동하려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 우리의 사랑에는 경계가 없어야 함을 가르치셨습니다. 이처럼 끝없이 확장되는 사랑의 책임, 이것이 바로 좁은 길의 본질이며 거짓 선지자들이 교묘하게 외면하게 만드는 진리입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교묘하게 우리를 넓은 길로 유혹하는 거짓 선지자들을 우리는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아주 명확한 기준을 제시하십니다. 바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는 것입니다. 첫째, 그들의 외모가 아닌 본질을 꿰뚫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양의 옷을 입고 온다고 경고하십니다. 그들은 결코 나는 거짓 선지자다라는 팻말을 들고 나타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누구보다 경건하고 영적으로 보이며 양떼의 일원인 것처럼 완벽하게 위장합니다. 사탄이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는 것처럼 그들의 겉모습은 매우 매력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현대사회에서는 화려한 언변, 카리스마 넘치는 지도력, 대중적인 인기를 가진 인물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외적인 모습에 쉽게 현혹될 수 있습니다. 성경이 우리를 양에 비유하는 것은 우리가 순수하다는 의미도 있지만 동시에 쉽게 속고 잘 넘어지는 연약한 존재임을 상기시킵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분별력을 과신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영적인 안경을 끼고 그들의 겉모습 너머에 있는 진짜 모습을 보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들이 입은 양의 옷이 아니라 그 속에 감춰진 노략질하는 이리의 본성을 간파해야 합니다. 둘째, 그들의 열매를 구체적으로 살펴봐야 합니다. 예수님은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다고 단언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살펴봐야 할 열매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첫 번째 열매는 그들의 말과 침묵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무엇을 말하는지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그들이 무엇을 말하지 않는지가 더 결정적인 단서가 됩니다. 그들은 사람들의 귀를 즐겁게 하는 이야기를 주로 합니다. 건강, 부, 성공, 잠재력 실현과 같은 번영신학이나 기복신앙을 설파합니다. 듣기에는 달콤하고 희망적이지만 복음의 핵심을 교묘히 비껴갑니다. 그들이 의도적으로 침묵하는 주제는 무엇일까요? 바로 십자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대속의 죽음, 죄의 고백과 회개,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제자의 삶에 대해서는 거의 언급하지 않습니다. 복음의 심장인 십자가가 빠진 메시지는 아무리 그럴듯하게 들려도 결국 생명이 없는 가르침일 뿐입니다. 만약 어떤 가르침이 십자가의 고난과 희생 없이 부활의 영광만을, 책임과 헌신 없이 축복만을 약속한다면 우리는 그 가르침을 의심해야 합니다. 두 번째 열매는 그들의 인격과 동기입니다. 노략질하는 이리의 본성은 무엇입니까? 바로 자기 자신을 위하는 탐욕입니다. 그들은 양떼를 먹이고 섬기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양떼를 자신의 배를 채우는 수단으로 삼습니다. 그들의 사역은 결국 자기 자신을 높이고 자신의 왕국을 건설하며 자신의 명예를 드높이는 것으로 귀결됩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종은 히트필드의 이름은 사라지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영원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했던 조지 히트필드처럼 철저히 자신을 낮추고 그리스도만을 드러냅니다. 그들의 삶과 사역에서 겸손과 섬김, 그리고 양들을 향한 진정한 사랑이 느껴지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만약 어떤 지도자가 성도들을 사랑으로 돌보는 대신 자신의 권위를 내세우고 재정적인 이익을 추구하며 비판을 용납하지 않는 모습을 보인다면 그것은 매우 위험한 신호입니다. 세 번째 열매는 그들의 영향력과 그들이 만들어내는 분위기입니다. 참된 복음은 사람들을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고 사랑 안에서 하나 되게 하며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합니다. 그러나 거짓된 가르침은 미묘한 방식으로 사람들을 옭아맵니다. 그들이 만들어내는 공동체에는 사랑을 통한 연합 대신 두려움과 위협을 통한 통제가 존재합니다.
이 선을 넘으면 안 된다는 식의 율법주의적인 분위기가 팽배하고 성도들은 자유함 속에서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늘 눈치를 보며 위축됩니다. 욥의 친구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신학적으로 옳은 말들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진리를 욥을 위로하고 세우는 데 사용하지 않고 그를 정죄하고 판단하는 무기로 사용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의 말은 욥에게 끔찍한 고통을 안겨주었을 뿐입니다. 이처럼 아무리 옳은 말을 하더라도 그 적용 방식이 왜곡되고 사랑이 결여되어 있다면 그 가르침은 결국 사람들을 죽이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그 가르침이 궁극적으로 우리를 어디로 이끌고 가는지를 내다보아야 합니다. 빨간 모자 동화 이야기를 기억하실 겁니다. 할머니로 변장한 늑대를 마주한 빨간 모자는 무언가 이상하다는 것을 감지합니다. 할머니, 왜 이렇게 눈이 커요? 왜 이렇게 귀가 커요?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 왜 이렇게 이빨이 커요? 라는 질문을 하고 나서야 비로소 위험을 깨닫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이미 너무 늦었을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가르침을 접할 때 당장의 감정이나 위로에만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합니다. 이 가르침이 장기적으로 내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이 가르침이 나를 더욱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하는가? 아니면 자기중심적인 신앙으로 이끄는가? 나를 십자가의 길로 인도하는가? 아니면 넓고 편한 길로 유혹하는가? 열매는 하루아침에 맺히지 않습니다. 꾸준한 관찰과 기도가 필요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가르침은 당장은 달콤한 무화과처럼 보일지 모르나 그 끝은 결국 영혼을 찌르는 엉겅퀴와 가시나무일 뿐입니다. 결국 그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는 찍혀 불에 던져질 것이라고 예수님은 엄중히 경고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영적 분별력이 요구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양의 옷을 입은 이리들은 교회 안과 밖, 어디에나 존재하며 우리의 영혼을 노략질하기 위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늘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성경만이 우리의 발의 등이요, 길의 빛이 되어 참과 거짓을 분별하는 유일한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 서로의 신앙을 점검하고 사랑으로 권면하며 함께 좁은 길을 걸어가십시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분별의 영을 허락하시어 모든 거짓된 가르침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언제나 진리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서서 세상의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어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